제가 두 달 전 대정부 질문을 앞두고 대정부 질문은 대한민국 의회 민주주의 꽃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중요한 대정부 질문인데 어제 일 일차 대정부 질문은 야당 의원들의 아무 말 대잔치로 가득 찼습니다. 명품백을 최재영 목사가 안 사줬으면 대통령이 사줬을 테니 대통령을 뇌물죄로 조사해야 한다는 민주당 의원의 유치하기 짝이 없는 주장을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들으니 자괴감마저 듭니다. 남은 대정부 질문에서는 부디 야당 의원님들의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질문을 듣고 싶습니다. 사사건건 막말과 정쟁성 비난보다는 민생을 지키고 미래를 키우며 국민에게 희망을 주는 생산적인 대정부 질문이 되기를 기대합니다.